똑같이 써볼게 또. 자, 이번에는 fx를 x의 24제곱으로 줬어. 자, 근데 얘를 x-2로 나누었을 때, 자, 몫을 qx라고 하지. 근데 나머지에 대한 얘기는 없잖아, 그치? 그럼 나머지는 니네가 구하란 얘기야, 이거. 그치? 나머지 구해져, 안 구해져? 구해지지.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2 꽂으면은 2의 24제곱으로 구해지잖아요. 어? 자, 그래서 요 나머지가 2의 24제곱이다. 이 나머지 정리로 구해져. 응? 자, 근데 뭐 하라 그랬냐면 요 qx를 x-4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. 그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뭐 구하란 얘기야? Q4 물어본 거란 말이야. 그치? 돼? 그럼 4 대입하면 답이야. 그쵸? 요거 양변에다가 4를 대입해봐. 그럼 좌변은 4의 24제곱. 야, 4의 24제곱은 밑을 2로 바꾸면 얼마가 돼? 2의 몇 제곱이야? 2의 48제곱이죠. 어? 자, 여기다가 4 집어넣으면 2고요. 곱하기 Q4가 2의 24제곱이야. 그치? 응? 여기까지 돼? 그럼 양변에 2 약분하시면 Q4 구해지겠지? 어? 요거 2 약분하면 2의 47. 넘어가서 2 약분하면 2의 40, 23 되고 요게 Q4잖아요. 그쵸? 되십니까? 자, 그래서 답은 5번. 그치? 어? 그래서 결국은 이 나머지 정리의 핵심은 니네가 문제에 주어진 조건에 맞게 이 식을 구사를 하신 다음에 요 식이 항등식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적절한 숫자들을 니네가 잘 꽂아주면 되는 거야. 그지? 되죠? 응?